사실 아이들이 잘 이해가 안 된다, 답답하다, 왜 저렇게 행동할까? 그런 이야기들은 지금 현직에 계신 선생님들도 많이 하시는 말씀입니다. 어떻게 보면 당연한 감정인데요. 그 감정이 이제 일어나게 되는 것들은 내가 생각하는 반응, 내가 예상하고 예측하고 상상한 반응, 그것에서 어긋날 때 사실은 왜 그러지? 라고 하면서 감정이 일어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아, 그럴 수 있구나 라는 열린 마음으로 아이들을 대할 때 그런 감정이 일어나는 것들을 조금 방지할 수 있습니다.